고생하셨습니다. 자, 오 조 찍으시죠. 오 조. 한 줄로. 오 조. 여기서 점심 먹고 성삼재 갔다 오겠습니다. 오 조. 육 조. 예, 한 줄로 쓰시면 됩니다. 예, 육 조. 칠 조. 예, 육 조 쓰시고. 자, 칠 조 이쪽으로 오시기 바랍니다. 칠 조. 육 조 한 줄로 쓰시면 됩니다. 한 줄로. 한 줄로 쓰면 한 줄로. 예. 칠 조. 칠 조. 예, 한 줄로 쓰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팔 조. 그 다음에 부분 참가조 쓰시면 되겠습니다.
네, 지금 시암재 휴게소에 도착했습니다. 밖에 멀리 이렇게 보이고 있고요. 그리고 바람이 너무 강해서 텐트를 아직 다 못 쳤습니다. 해주스님 발을 보여. 해주스님 다리가 여기 잘 있어요.
예, 화엄사 쪽을 향해서 합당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홍구 시방삼세 제망중중 부진삼보저준 불소조비 어순나 암금 성내 소수공덕해 해양 삼초실험만 자사천하 남선구주 대한민국 출로능루 지리산 험소 천은사간내 시암재 청정수월 도량 검차지급 정성 상월선은 만행결소 삼보사철 백팔 천리 순례단 해조해봉 자승 천리순례단 비구비구니 정신사 청신녀 사부대중 각각등보 오체금일 설판제저 화엄사교구정 덕문 본말사 금일 점심 저녁 공양동참제저 천운소 주지대진 사부대중 각각 등 부채금이 공양동참제자 호합사비비서 자용문수 서리암지혜 불갑사 천은사 조계사 숙소등 각각 등보채금이 지리산 국립공원 공단 등 각각 등보 오체항몽 재불보설가 피지 묘력으로 한국불교의 중흥결소 대한민국 합결소 세계평화결소 등 원만성취지바 아른 금일 삼보사철 순례던 금밀순례 동참이차인연공덕 사대강근 육근 청정수명장은 북득구주 참선자 어단동로 확철대오 연불자 삼매현전 강경조 회원공주 각기심중 소구소원 일예원만 만사행통기바 아른 삼보사찰 백팔순례단 순례원만성지지바 아랭금밀 동참제적업곡 등보기각 상세선망부모 초고조상일체인연 등 강렬이 열멸영공 목류명구주 지장보살가 피진묘력으로 무량금내 소작기제업장시계소멸 왕생도 솔천내원궁 친견미륵존 속성정각 화강용화 강도중생기바 아른 일당 정중의 원명서해정천공일가 헛개 중생 발부리 구경원성 설거려누모분자바라 아밀나무 서거문이불 나무 서거문이불 나무 시어본서 서가문이불. 예, 잠시 공지하도록 하겠습니다. 나이사님.
잠시 좀 안내 좀 드리겠습니다. 지금 저희가 올라와 계신 곳이 시암재라는 곳입니다. 해발이 거의 뭐 구천오백이 넘는 그런 지역이고요. 지금 느끼시겠지만 바람이 굉장히 많이 불고 있거든요. 오늘 아침 조금 전까지 한 아홉 시 오 분 전, 십 분 전까지만 해도 강풍이 불 정도로 그 바람이 불어서 저희 지금 동대에서 저희들을 지원해 주려고 이제 보급 인력들이 나와서 지금 텐트를 치고 있습니다. <laughs> 그래서 한 우리가 백오십 동, 백, 많은 날 한 백육십 동 텐트를 치는데, 어, 한정된 인원들이 텐트를 치고, 오늘 같은 경우에는 보통 저희가 네 시에 저희가 철수하면 텐트를 걷어서 다시 실어서 이곳에 싣고 와서 한 열다섯 명이 안 되는 인원들이 텐트를 이쪽에 와서 일곱 시부터 텐트를 설치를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바람이 너무 강하게 불어가지고 지금 한 오십 분 전부터 텐트를 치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가보시면 아시겠지만 텐트가 완성된 텐트도 있으시고요. 또 아직 텐트가 안 쳐져 있는 텐트가 있습니다. 그래서 아침에 사실은 이 시암재에 오늘 투숙을 할 것이냐 못할 거냐라는 그런 심각한 그 회의도 아침 공양 시간에 이-, 이루어졌었거든요. 하지만 그래도 저희가 요번 길은 어차피 만행결사고 길에서 어려움이 있더라도 저희가 또 헤치고 나가는 것이 포교의 일원이라는 그 혜주 스님의 그 지침에 따라서 바람이 불 수도 안 불 수도 또 밤에 텐트가 날아갈 수가 있지만 그래도 여기서 오늘 계획대로 가는 걸로 했습니다. 그래서 박수 한번 주시고요. 혹시 텐트가 날아가면 요 처마 밑에도 있고 뭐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또 급하게 또 이 오늘 폴대도 부러질 것도 예상하고 텐트가 몇 개 날아갈 것도 예상해서 내일 또 한 몇십 동 이렇게 또 공수해 올 예정입니다. 그러니까 조금 내 텐트가 안 쳐져 있더라도 좀 양해를 부탁드리고요. 저희가 최대한 텐트가 안 날아가게 어저께 조사님들 통해서 가방에도 번호를 다 써달라고 말씀드리고 가방을 다 넣어놓고 이렇게 했습니다. 그래서 조금 양해를 부탁드리고 조금 그 우리, 어, 텐트 치는 분들이 할 때 옆에서 좀 급하신 분들 좀 같이 좀 도와주시면 좀 더 빨리 끝날 것 같습니다. 지금 어렵게 텐트 치고 있는 우리 동대 고급 인력들한테 박수 좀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그리고 어, 이 건물을 보시면 어저께 조사님들 통해서 공지해서 아시겠지만 경관도 좋고 다 좋습니다. 바람 강한 거가 조금 그렇고요. 또 한 가지 샤워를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 좋은 공기에 오늘은 좀 말리셔야 될 것 같고요. 화장실은 요 안쪽으로 들어가시면 저기 뒤쪽에 이렇게 살짝 돌아보시면 건물 안에 화장실 표시가 두 개 있습니다. 화장실 표시가 저기 있습니다. 저기 우리 천은사 주지스님께 손을 들고 계신 저쪽으로 들어가면 화장실이 위치되어 있습니다. 예, 나머지 추가적인 광고는 저기 도감스님.
광고는 아니고요. 바람이 이제 텐트를 여러분 잘 지켜야 됩니다. 오늘 텐트 못 지키면은 침낭 가지고 어디로 들어가야 돼요. 그러니까 오늘은 지금 체온이 샤워를 못 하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 체온 유지를 여러분들이 해야 되기 때문에 바람이 이쪽으로 불면은 그 짐을 그 텐트 이 구석에다 다 이렇게 무거운 걸 이렇게 놓아야 돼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그 안에 들어가 계셔야 돼요. 그리고 <laughs> 지금 체온이 빨리 이제 텐트를 본인이 안 친 분들은 도와줘가지고 들어가가지고 빨리 옷을 저 수건으로 여러분들이 알아서 처리를 하고 옷을 갈아입어야 됩니다. 그리고 패딩이나 뭐 가지고 오늘까지는 여러분들 뭐 겨울 옷 가져왔다고 어제부터 계속 여러분들이 구시렁구시렁 하던데 오늘 다 입으시면 됩니다. 그죠? 예, 오늘은 겨울을 보낸다 생각을 하시고 각자 자기 텐트는 자기가 잘 지킨다. 그리고 밥 먹을 때는 꼭 그 바람 부는데 잘 여러분들이 생각해서 텐트가 이, 이 밑에 이 시멘 바닥이기 때문에 저희들이 이렇게 피스를 이 박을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그걸 잘, 어, 대처하시면 되겠다 생각이 드시고요. 오늘까지 또 화엄사, 천은사, 사성하면서 계속 우리 이렇게 서포트 해주고 어제는 정말 우리 호텔보다 더 좋은, 어, 템플을 우리가 그 지냈죠. 예, 오늘은 또 우리가 길에서 또 여러분들이 또 어제 좋은 거 생각하면서 또 그럴 날이 있을 것이다 생각하시면서 잘 대처하시고 지금까지 도와주고 계시는 화엄사 교구장 스님, 또 천은사 주지스님, 사성암 주지스님께도 우리가 큰 박수로, 예, 감사의, 예, 표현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점심은, 점심은 열한 시입니다. 열한 시 한 오 분, 십 분 전에 여러분 준비하셔가지고 꼭 숙제하시는 게 텐트 잘 지키십시오. 이상으로서, 예. 아, 저, 그리고 여러분들 해주스님 앞에 계셔야 되는데 의관에 해주스님 향해서 합장해 주십시오. 이상으로서 금일 삼보사찰 백팔 순례 정진을 마치겠습니다.
네, 거듭 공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점심 후 열한 시 하고요. 한 시에 간식 조계사에서 어,
네, 우리 해주스님께서는 항상 부처님 바라보고 이렇게 또 하라고 또 당부해 주시네요. 우리는 또 어간이 여기 따로 없기 때문에 또 우리 큰스님, 해주스님 향해서 반배하고 그랬는데 또 해주스님께서는 멀리 화엄사 보고 또 반배를 올리라고 하셨습니다. 자, 우리 텐트가 날아가고 있는지 아닌지 좀 잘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우리 동국대 고급 인력들이 이렇게 많이 쳐주셨어요. 지금도 쳐주고 있네요. 아, 이렇게 텐트가 날아갈까봐 트렁크 하나에 이렇게 쳐주고 계십니다. 이거를 매일매일 매일매일 오셔서 자원봉사자분들이 이렇게 해주고 계세요. 저 안 보이는 데서 움직이는 인력들이 이렇게 많습니다. 얼마나 감사한지 모르겠어요. 네, 선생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지금도 이렇게 텐트를 쳐주고 계시고요. 또 여기 보면은 제가 언, 제가 이제 곧 머지않아서 그 우리 자원봉사자 특집을 한번 할 겁니다. 그래서 과연 순례단이 출발하고 나서 어떤 자원봉사자분들이 어떻게 움직이고 있는지, 또 얼마나 많은 인력들이 뒤에서 또 이 천리순례를 위해서 마음을 다해서 이렇게 장엄을 해주고 계신지, 원력장엄이라고 했죠. 원력장엄을 해주고 계신지 제가 뭐 나중에 또 말씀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오늘 이제 시암재 회향 잘 마쳤고요. 네, 오늘 저녁에 노을음악제가 있습니다. 간식차가 온다는 소식도 있고요. 후에 저도 좀 짐을 좀 풀고 오후에 노을음악제 있기 전에 우리 참가하신 분들의 좀 허심탄회한 이야기들 좀 들어보는 시간 또 잠깐 갖도록 할게요. 네, 고맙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보면은 우리 또 지원, 여기 안전팀, 또 이렇게 안전팀이 같이 걷는 안전팀들이 이렇게 있습니다. 네, 의료팀 또 이렇게 뭔가 달려가고 있고요. 네, 그리고 일단 운영 지원단 팀에서 벌써 따끈따끈한 물을 이렇게 끓여놨습니다. 네, 정말 이렇게 완벽할 수가 없어요. 네. 네, 그리고 휴게소에 뭔가 맛있는 게 있는 것 같은데 제가 또 먹을 복이 많습니다. 지금 <laughs> 짐 풀기 전에 뭐 드십니까? 맛이 어떠세요?
꿀맛이.
네, 에? 맛이 어떠십니까? 우리 실시간이에요.
일로 와서 먹어, 일로 와. 가지 말고 일로 와. 선생님도 빨리 하나 더. 아, 여기서 뭐, 야, 안 들키게 먹어요.
네, 네.
빨리 와, 빨리 와.
그렇지, 안 들키게 먹어야지, 안 들키게.
지금 실시간으로 다 나가고 있습니다.
예.
<laughs> 네.
설마 실시간 보고 쫓아오진 않겠지?
<laughs> 네, 얼른 와서 같이 드셨으면 좋겠습니다.
정원 스님도 하나 사주시오.
네, 고맙습니다, 스님. 네, 조금 이따가 저녁에 아까 전에 말씀드렸죠. 오케스트라. 네, 오케스트라 연주가 있고요. 그때 우리 이제 식구들 또 이제 듣고 혹시 궁금한 점 있으시면은 네, 혹시 궁금한 점 있으시면은 여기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래서 뭐가 어떻게 되고 있는지, 어느 분 소식이 궁금한지, 또 걸으면서 도대체 어떤 게 느껴지시는지 뭐 등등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시는 포인트들이 좀 있는 것 같은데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은 물어봐 주시기 바랍니다. 네, 지금 회양, 네, 회양 지금 스트리밍 이걸로 마치도록 하고요. 조금 있다가 또 오후에 소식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올라오니까 지금 컨디션이 조금 회복이 되는 것 같아요. 아까 전에는 솔직히 올라올 때 아, 딱 어렵더라고요. 근데 지금 다 올라오고 나니까 컨디션 회복이 많이 됐습니다. 네, 그러면은 조금 이따 또 소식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시대님, 보광아님, 김명길님, 권호선님, 또 갑자기 또 여러분들 이렇게 잘 들어오셨어요. 안, 안서아님, 권현자님, 비비에스 플러스, 김경숙님 등등 우리 식구들 고맙습니다. 제가 또 소식 전하도록 할게요.